안녕. 또 시간이 왔습니다. 오늘이 8월 2일이거든요. 8월 3일 됐구나. 그럼 저한테는 8월 14일에 시험이니까 11일 남았어요. 11일 중에 열흘을 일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나는 언제 공부하지? 되겠지 뭐. 일단 대충 풀어봤는데 4번 모르는 단어가 아직도 너무 많아요. Twinning, twinning. 위치 살짝 바꿀까요? Twinning. 두 줄로 하겠다는 건가? 홍보 미안. 이거만 하고 살게. Morphing, MPEG 도 마찬가지로 MPEG 시리즈도 흐름 대충은 아는데 정확한 정의를 모르겠어. 3D 애니메이션 작업 중 어떤 대상물 크기만 변경하여 통일된 형태의 가진 복제물, 즉 3차원 객체에서 사진이나 그림을 2차원적 화장에 입히거나 재질이나 질감을 표현하는 과정을 매핑이지. 맞았다. 다음 중 오디오 파일 확장자명이 아닌 것은 PDF지.
빛은 그 파장의 차이에 따라 굴절률이 각각 다른데 프리즘을 통과한 빛이 각각 굴절각의 차이로 여러 가지 색으로 나누어지는 현상을 분산, 편광인가? 편광과 분산의 차이점을 알아봐야겠다. 회절도 잘 모르겠다. 간섭은 아닌 것 같다. 영상 촬영 시 뒤에서 비추는 빛으로 실루엣 효과를 만들기 위해 이용하는 조명은 역광이지. 이미지 필터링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필터링이란 기본 이미지의 임의의 변화를 관하여 특수한 효과를 말하는 건다. 맞다. 필터링을 사용하면 잡음이나 왜곡으로 인해 변형된 이미지를 원래의 품질에, 이게 살짝 세모. 윤곽선 추출 필터를 사용하면 주위의 픽셀 값과 섞여서 잡음이 아니다. 땡 새끼야. 평균값 필터는 이미지 각 필터의 일정한 주위의 픽셀 값을 평균치를 구하며 현재 픽셀 값은 대체가 맞다. 3번인 것 같다. 모르겠는 것들은 제외했어. 찍는 건 의미가 없다. NTSC도 몰라. 버퍼에 잠깐 뭐 있다가 바로 화면에 띄어서 대용량 멀티미디어 스트리밍 기술이 있지. 벡터 기반의 소프트웨어로 단일된 거는 코렐드로우 일러스트레이터. 셀 애니메이션 기법으로 팔을 흔드는 동작과 같이 캐릭터 몸 전체를 매번 그리지 않고 분리되어 있는 팔만 다시 그려서 합성하는 기법은 easy in out이 아니고 사이클링도 아니고 도려내기도 아니고 1번 onion skinning이지. Augmented reality라는 상황을 설명한 것은 구글 글래스와 같은 환경을 쓰고 거리를 교통 표지판을 번역하면서 본다. 3차원 기하학적인 평상 모델링의 거리가 먼 것은 Wire, surface, solid, 표면, 끄냉이, 면, 평면, 시스템은 아니지. 아날로그 사운드를 디지털화할 때 원음을 그대로 반영하기 위해 원음이 가지고 있는 최고 주파수 2배 이상으로 표본화하는 것은 뭐라? 서라운드 사운드 기법이었던 것 같아. 오디오 믹서 기능 중 하나로 갑작스러운 과부하 입력에 대한 왜곡을 제한시키기 위해 입력하는 것은 limiter. DVD 디지털 비디오 디스크에서 적용되는 음성 및 영상 압축 방식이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AC3랑 MB, MP2. 멀티미디어 비디오 소스에 저장된 프로그램이 사용자 선택하여 시청할 수 있는 멀티미디어. 뭐라는 거야? 멀티미디어의 비디오 소스에 저장된 프로그램을 사용자가 시청을 선택하여 신청할 수. 주문형이겠지. 4번. 자, 맞춰봅시다. 어떻게 되나. 안 푸른 거 땡땡 땡. 64번에 2번 땡. 아니, 이걸 틀렸어? 65번에 4번 땡. 다 몰라서 틀린 거야. 66번에 3번. 65번에 1번 땡. 66번에 3번 하나 맞았고, 67번에 4번 두 개 맞았고, 68번에 4번 맞았고, 69번에 3번 맞았고, 4개 맞았고, 67번에 3번, 70번 3번 맞았다.
틀렸고, 모르니까 72번에 4번 맞았고, 73번에 4번 맞았고, 74번에 1번 컷 아웃이라고? 75번에 3번, 76번에 1번, 77번에 1번 땡, 78번에 2번 맞았고, 79번에 1번 맞았고, 80번에 4번 맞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 11개면 20문제 11개면은 과락은 아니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히려 자바스크립트에서 과락이 생겼어요. 자바스크립트랑 멀티미디어 개론이 자바. 네. 맞다, 빡세네. 모르겠는 단어들만 가져갑시다. ARP 뭐였지 이거? Average Relation Protocol인가? 어. ICMP Aliasing 오차. 아, 이런 것도 모르겠어. 답을 맞았어도요. 이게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SMTP 이메일로 쓰는 것만 알고 있지 이메일로 어떻게 뭔 의미 원리인지 모르겠어. Send email 이건가? 의미를 찾아보자. 절단 오차, 아날로그 신호의 NEC, 아날로그 신호, 팸 신호, IPMC. <clears throat> Internet Control Message Protocol. Internet Control Message Protocol. 샘플링한 CD의 경우. CD가 왜 나와? 음, 좋아, 좋아. 거기 있어. <clears throat> 양자화로 부호화, 양자화, 부호화. 프로세스 경쟁으로 인하여 지나치게 page fault가, page fault. Thrashing이란 거는 알게 됐었어. 음, Pac mail이라는 것도 헷갈렸었어. 음성 압축, I, 뭐, 씨, 뭐라는, ITUT의 음성 압축 표준 G72X의 핵심 코딩은? 네트워크상의 데이터를 <clears throat> 도청하는 행위. Sniffing이란 건 알겠는데 cracking, pushing, sniffing.
Cracking, finishing. 네트워크 보안 자체 전혀 개념이 없네. 홍도야, 내 개념이 없다. 개념 없는 주인 만나서 고생하는 거야, 니가. 리눅스에서 파일 권한을 변경할 때 사용하는 거? Sudo가 아니라 M 리눅스 <clears throat> 파일 권한 설정. Sudo는 저건가 본데? 설치 권한 설정인가 본데? 이게 선문화에 사담된다고 조금 알고 있는 것만 하면 그냥 바로 나타나니까 적은 것 같아요. 동화현상, 동시대비, 동화현상, 정의잔상, 부의장상. 여기 쌍이네. <clears throat> 1포인트가 가진 원리, 비트맵 폰트는 TrueType 폰트라고 한다. 비트맵 폰트는 무슨 타입인지 확인해봐야 돼. 무슨 타입인지. 막간으로 우리 고양이도 구경시켜드릴게요. 열심히 그루밍 중입니다. 재밌냐? 나도 좀 해줘. 안 해줘? 너는 네 관리가 안 되냐? 자, 이렇게 놀고 사냥감 건무하고.
픽셀의 join비는 1.45 대 1이다. 픽셀의 집약 해상도. 픽셀의 집약 해상도. 강도란 뜻인가? Intensity, intensity, resolution, intensity, resolution. HTML join. Join이란 말 본 적이 없는데. Merge join, hash, nested. Cartesian, Cartesian loop 찾아봐야지. 자바스크립트 특수문자. 자바스크립트의 브라우저 내장 객체 중 독립적으로 사용되며 브라우저의 종류, 사용 언어, 시스템 종류들을 제공하는 객체는 window가 아니라 navigator였지. 그리고 새로운 단어 relation, cardinality, cardinality, attribute 이름의 쌍값. 이건 객체잖아. Draw image. 데이터베이스의 물리적 설계 단계.
물리적 설계 단계. Relation에 있는 모든 tuple에 대해서 유일성. Relation이 갖고 있는 T. 여러분, 저 오늘 점심 먹고 굶었습니다. 살 빼서 멋진 남자가 되려고요. Entity, relationship model. Ship. 아이씨, 절반도 안 했는데 모르는 단어 이렇게 나와요. 아, 근데 method 나왔습니다. 씨. HTML5에서 컨트롤 값의 텍스트를 숫자 형식으로 변환하는 방식은 value as number라는 method라고? String number. 아유, 진짜 안 쓰는 건데 이런 게 나오면 어떻게 맞춰? Text number value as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요. Text as number. 필드 무결성 적어야겠다. 필드의 무결성이라는 단어는 관계 데이터 모델에서 RDBMS 모델에서 기본 키를 구성하는 속성들을 기본 키를 구성하는 속성들을 반드시 값을 가져야 하며 Null이나 중복값을 가져선 안 된다. 필드가 그러면은 열 column이 아니라는 얘기네. Column인가? 아이씨, 존나 헷갈려. TIFF 확장자를 다시 한번 찾아보고, PICT라는 것도 찾아보고, DWG라는 것도 찾아보고. 쓸모없는 거니까 CD 표준, 이 표준. 아유, 정말 참. 아, 할 말은 많지만 하나 외우면 맞은 거니까. 주파수와 양자와 비트수는 MPEG-2의 압축 방식 설명. AIF 확장자명의 의미. 오답 노트를 적는데요. 오답이 내가 알고 있는 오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NTSC, NTSC 원리 단어. 근데 정말 보안 쪽도 뭐 나중에 안 할 것도 아니고 할 거긴 하니까 이게 알면 좋겠죠. NTSC의 컬러 TV 방식, synchronous 동시 시그널, synchronous, 아, 스펠 모르겠어. 신호중 수평, 수직, 주사, 주파수. 아, 내가 답을 안 나와서 모르겠지만 나이키스트 정리란 뜻도 찾아봅시다. 저역 소거. 이게 아마 noise cancelling인 것 같은데. Windscreen. 모르는 확장자가 너무 많아요. DVD의 자체 원리를 찾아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AC3 타입 MPEG랑 Q C E L P MPEG4 E V R C J P E G. 일단은 오답 노트는 완성됐습니다. 얘를 한번 싹 한번 정리하고 두 번째 문항은 내일 풀어보기로. 문제는 많습니다. 문제는 풀 수 있는 것들이 이제 한 개 풀었다. 다음 장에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준비는 빠삭하겠다. 풀기만 하면 된다. 저는 갑니다. 내일 봬요.